윤 씨, 왜 그러세요? 일어나세요. 누가 구급차 좀 불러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그날 오후 하늘은 뿌옇게 흐렸고 작은 동네에는 차가운 안개처럼 가랑비가 내리고 있었다. 골목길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이끼 낀 낡은 기와를 뚫고 지나가며 전날 밤 내린 비로 인한 퀴퀴한 흙내음을 실어날렸다. 나 김화자는 마당에 웅크리고 앉아 비가 그친 물공심을 줍고 있었다. 살을 애는 듯한 추위의 마음은 날씨처럼 고요하고 쓸쓸했다. 갑자기 옆집에서 나무문에 몸이 부딪히는 듯한 나지막한 소리가 들리더니 익숙한 형체가 계단으로 쓰러졌다. 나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다. 바로 옆집에 수십 년을 살아온 윤순옥 씨였다. 그녀는 방금 쓰러져 있었다. 가냘픈 형체가 기울어져 문틀에 마른 소리를 내며 부딪힌 후 미동도 없이 쓰러져 있었다. 가슴이 아팠다. 나는 당황해서 넘쳐흐르는 채소 바구니를 내던졌다. 아직도 그 장면을 잊을 수 없다. 그녀의 얼굴은 종이장처럼 하얗고 은발은 어깨에 헝클어져 있었고 가느다란 손은 마치 빈 공간을 붙잡으려는 듯 버둥거렸다. 그녀의 숨소리는 바람 속에 등불처럼 가늘고 간헐적이었다. 차가운 타일 바닥에 종이 뭉치가 떨어졌다. 가장자리는 변색되고 물에 젖어 있었다. 비인지 눈물인지 알 수 없었다. 나는 재빨리 그녀를 안고 흔들며 떨리는 목소리로 불렀다. 윤 씨, 왜 그러세요? 내 비명 소리에 이웃들이 뛰쳐나왔다. 골목길에 살던 이 여사는 우산을 껴안고 비를 피했다. 최 씨가 급히 전화를 걸었다. 나는 종이 뭉치를 집어들었다. 손은 떨리고 눈은 흐릿했지만 크고 굵은 글씨는 읽을 수 있었다. 윤순옥 여사 부동산 압류 통지서. 대출인 정민규. 나는 어리둥절했다. 정민규, 그녀의 사랑하는 아들, 그녀의 자랑이었던 아들, 그녀가 항상 눈물 어린 목소리로 이 세상에서 민규가 효도하는 한 더 이상 바라지 않겠다 라고 말했던 그 아들. 그리고 지금 어머니를 이 지경까지 밀어붙인 건 바로 그 사람인가. 구급차가 도착했다. 사람들은 어머니를 들것에 실어 비를 피하도록 얇은 담요를 덮어주었고 나는 어머니가 너무나 안쓰러웠다. 비는 여전히 이슬비처럼 내리고 차가웠다. 마치 내 가슴을 찢는 고통을 더욱 깊게 파고드는 듯했다. 나는 현관에 서서 종이를 꽉 움켜쥐었다. 그 순간 나는 조용히 약속했다. 이 이야기를 꼭 해야겠다. 평생을 자식에게 바치고 눈물과 차가운 외로움만 남긴 늙은 어머니의 진실을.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이 한계 없이 믿고 따를 때 그 진실을 알고 냉정하게 받아들이도록. 이슬비 속에서 구급차가 달려갔고 오래된 돌길에는 긴 물길만 남았다. 나는 멈춰서서 지켜보았다. 압수수색 통지서가 사라지고 윤 씨에게 방금 떨어진 잔혹한 진실까지 함께 사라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듯 내 손은 여전히 압수수색 통지서를 꽉 쥐고 있었다. 종이에는 아직 몇 줄기의 물기가 남아 있었다. 비였는지 그녀의 눈물이었는지도 알 수 없었다. 내 마음속에는 답 없는 수많은 질문들이 울려 퍼졌다. 그녀가 평생 그토록 애써 일궈온 그 집이 이 폭풍을 견뎌낼 수 있을까? 나는 집 문간에 앉아 여전히 골목길 끝 구급차가 사라진 곳을 바라보았다. 빗줄기는 더욱 거세고 차가웠지만 내 마음은 바깥의 비보다 더 차가웠다. 나는 알았다. 윤 여사가 내 눈앞에서 쓰러진 순간 그녀의 운명도 그 집의 운명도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그날 밤 나는 잠이 오지 않았다. 머릿속에는 그녀를 일으켜 세우며 내 날카로운 외침만 가득했다. 윤 여사, 일어나. 그리고 형언할 수 없는 고통으로 깊이 새겨진 그녀의 모습과 꼼짝도 하지 않고 누워있는 그녀의 모습만이 떠올랐다. 하늘이 밝아지자마자 비옷을 걸치고 병원으로 향했다. 그녀가 깨어나기를 바랐지만 그녀가 가장 먼저 물을 질문은 내 건강이 아니라 평생을 바쳐 지켜온 집에 대한 것이리라 생각했다. 다음 날 아침 병실의 낡은 커튼 사이로 햇살이 새어들어와 아직 혼수 상태인 윤순옥 부인의 얼굴을 비추었다. 나는 밤새도록 그녀의 침대 곁에 앉아 잠시도 자리를 뜨지 못했다. 잠든 그녀의 얼굴을 보니 주름살과 검버섯 하나하나의 평생의 고난과 고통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다. 이른 아침 바람에는 들풀 냄새와 비오는 밤의 습기가 창문을 통해 스며들어 그녀의 은발이 살짝 흔들렸다. 나는 그녀의 가느다란 손을 살며시 쥐었다. 매일 땅을 파고 고된 노동을 하고 지붕을 손질하던 그 손이 이제 살짝 떨리고 있었다. 일어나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나는 연민에 잠긴 목소리로 작게 불렀다. 그러자 그녀가 살짝 몸을 움직이며 무거운 눈꺼풀을 천천히 떴다. 흐릿한 눈으로 낯선 방을 훑어보며 말라붙은 입술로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중얼거렸다. 내 눈이 마주쳤을 때 그녀는 마지막 힘을 짜내 말을 내뱉었다. 그 질문은 내 심장을 쥐어짜는 듯했다.
내 집 아직 거기 있을까? 압수당한 건가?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그녀는 벌떡 일어났다. 막대기처럼 가느다란 팔로 침대 프레임을 움켜쥐고 숨은 가빠지고 공포에 눈이 휘둥그레졌다.
안 돼, 안 돼. 돌아가야 해. 집을 지켜야 해. 집을 잃을 순 없어.
나는 재빨리 그녀를 부축하며 눌렀다.
진정해. 의사 선생님 곧 오실 거야. 힘을 아껴둬야 해.
의사와 간호사가 황급히 들어왔다. 진정제를 주사했다. 목소리는 안심시켰지만 눈빛은 여전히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휴식을 취해야 해. 걱정 때문에 더 이상 건강에 해롭지 않도록 해. 하지만 저는 압니다. 윤 여사가 인생에서 가진 것이라곤 그 집뿐인데 어떻게 편히 쉴 수 있겠습니까? 오랜 세월 동안 장터에서 채소를 나르고 밤을 새워 옷을 수선하고 병마를 앓으면서도 계속 일하며 돈을 모았습니다. 그저 아이들과 평화로운 노후를 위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장의 종이, 감정 없는 글이 적힌 한 장의 종이가 모든 것을 빚으로 굴욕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윤 여사는 다시 속삭였습니다. 떨리는 목소리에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세진아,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조금도 미안하지 않아.
집을 담보로 잡은 아들의 이름을 언급하는 윤 여사의 말에 저는 그녀의 손을 더욱 꽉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말이라도 그녀에게 더 큰 상처를 줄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날 아침 내내 윤 여사는 의식을 잃었다 하기를 반복하며 끊임없이 나에게 물었다.
진실을 말해줘. 아직 집이 있을까? 나를 구할 방법이 있을까? 내가 갈 곳이 있을까?
나는 침을 꿀꺽 삼키며 목소리를 가다듬었다.
걱정 마. 내가 살아있는 한 방법은 있어. 우리는 방법을 찾을 거야.
하지만 윤 여사는 피곤한 눈을 감고 고개를 저으며 눈가에 눈물을 글썽이며 하얀 베개 위로 떨어졌다. 그날 밤만 믿지 않았더라면, 서명하지 않았더라면, 좀 더 정신을 차렸더라면. 그날 오후 약 때문에 잠이 들었다. 나는 그녀 옆에 앉아 더욱 고통스러워 보이는 그녀의 늙은 얼굴을 바라보았다. 내 가슴은 형언할 수 없는 슬픔으로 가득 찼다. 그때부터 윤 여사는 더 이상 배신당한 엄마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고통의 밑바닥에 다다라 여정을 시작했다. 일어서서 자신을 구하기 위한 여정이었다. 그날 오후 내내 나는 윤순옥 씨의 병상 옆에 말없이 앉아 진정제 효과에 취해 불안한 잠에 빠져드는 윤순옥 씨를 바라보았다. 창밖으로는 가랑비가 내리며 시간으로 얼룩진 벽에 희미한 빗줄기를 드리우고 있었다. 빗소리와 시계 똑딱거리는 소리가 어우러져 내 마음의 무거움을 더욱 깊게 하는 듯했다. 이 꿈이 끝나면 윤 씨는 어떤 악몽보다도 잔혹한 진실과 마주해야 할 것임을 알고 있었다. 평생 소중히 간직했던 집이 이제 압류될 위기에 처한 것이다. 하지만 나는 무너져 내리는 듯 보이는 이 여인에게도 여전히 조용한 힘이 있다고 믿었다. 아이의 어리석음 때문에 지붕이 무너지는 것을 참아볼 수 없었던 어머니의 힘이었다. 그리고 내 생각대로였다. 창밖으로 오후의 햇살이 사라지자 윤 씨는 잠에서 깨어났다. 여전히 피곤해 보였지만 그녀의 눈은 묘한 결의를 담고 있었다. 그녀의 가냘픈 손이 내 손을 꽉 쥐었다. 쉰 목소리였지만 단호했다.
언니, 더 이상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어요.
일어서야 해요. 그 집을 지켜야 해요. 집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 자신을 위해서, 아직 살아보지 못한 제 삶의 한 부분을 위해서요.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윤 여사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윤순옥 여사가 병원 침대에서 깨어난 날부터 그녀의 눈은 변했다. 여전히 똑같은 눈이었다. 세월의 흔적으로 잔주름이 깊게 패인 늙고 늙어 보였지만 이제 그 눈 안에는 불꽃이 있었다. 고통의 밑바닥까지 도달했지만 영원히 가라앉지 않겠다고 다짐한 사람의 빛이었다. 나는 아직도 그녀가 내게 일으켜 세워달라고 부탁했던 첫날 아침을 생생히 기억한다. 밖은 안개가 자욱하고 차가운 공기가 살갗을 찔렀지만 그녀는 밖으로 나가겠다고 고집했다. 나는 걱정하며 이렇게 조언했다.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쉰 목소리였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안 돼. 오늘 걷지 않으면 다시는 용기를 낼 수 없을 거야. 그녀는 낡은 나무 캐비닛을 열었다. 옛집에서 가져온 귀한 물건이었다. 캐비닛 안에는 몇 벌의 간소한 옷가지 외에는 낡은 종이 뭉치뿐이었다. 전기세 고지서, 주택세 서류, 몇 년 전 새는 지붕을 수리한 영수증들이었다. 그녀는 자리에 앉았다. 마치 자신의 살과 피를 쥐고 있는 듯 종이 한 장 한 장을 들어 올리는 손이 떨렸다. 나는 그녀가 그 작은 물건들을 하나하나 모아 골목 끝 마트에서 급하게 산 서류철에 깔끔하게 정리하는 모습을 보았다. 그녀가 모은 증거 하나하나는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니라 오랜 세월 정성껏 간직해온 기억의 조각이었다. 그러자 책상 스탠드의 노란 불빛 아래서 그녀는 내가 소개한 로펌의 전화번호를 찾았다. 그녀의 손가락은 마치 심장의 고통을 누르는 듯 천천히 숫자 키 하나하나에 닿았다. 나는 그녀 옆에 앉아 수화기 너머에서 그녀의 목이 메는 목소리를 들었다.
저는 제 아들한테 속아서 빚 서류에 서명하고 집을 담보로 잡았습니다. 저는 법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반대편에서 한진우 변호사의 목소리는 따뜻하고 단호했다.
걱정 마세요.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제가 돕겠습니다. 함께 정의를 실현해 드리겠습니다.
그녀가 변호사를 만나러 간 날 나도 함께 갔다. 그녀는 낡고 바랜 코트를 입고 있었고 머리카락은 이슬에 젖어 헝클어져 있었으며 손에는 마치 연약한 희망을 품은 듯 파일을 쥐고 있었다. 작은 사무실에서 그녀는 젊은 변호사 맞은편에 앉아 위임장에 서명했던 날부터 압류 통지서를 받았던 날까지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녀의 기력을 앗아가는 듯했지만 그녀의 눈은 그것을 피하지 않았다.
한 변호사는 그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이 집이 당신 소유라는 것을 증명하는 모든 청구서, 세금 서류, 문자 메시지, 모든 것을 모아주세요. 모든 사소한 것들이 소중합니다. 약속합니다. 당신을 이 길에 홀로 두지 않겠습니다. 그날부터 윤 변호사는 새 사람이 되었다. 낮에는 서류 사본을 구하고 오래된 고지서를 줍고 증인을 찾으며 사방을 돌아다녔다. 밤이 되어 기숙사 전체에 불이 꺼져도 그녀의 방은 여전히 환했고 어둑한 불빛이 그녀가 열심히 서류를 정리하는 동안 그녀의 마른 몸을 비추고 있었다. 지역사회 복지사인 미영은 여전히 그녀에게 정기적으로 식사와 따뜻한 찹쌀밥이나 만두를 가져다 주었고 격려의 말도 건넸다.
윤 선생님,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노력하는 매일이 정의에 더 가까워지는 매일입니다.
어느 날 저녁, 내가 그녀에게 생강차 한 잔을 가져다 주려고 들렀을 때 그녀는 나를 바라보았다. 눈은 반짝였지만 더 이상 눈물이 맺히지 않았다. 그녀는 마치 혼잣말을 하듯 천천히 말했다.
만약 종이 한 장이 나를 익사시킬 수 있다면 나는 내 목숨을 구하기 위해 또 다른 종이를 찾을 것입니다. 원망해서가 아닙니다. 더 이상 나 자신을 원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방으로 돌아왔을 때 창문 너머로 할머니가 식탁에 앉아 낡은 노트를 펼쳐 회고록을 쓰고 있었다. 노란 불빛이 할머니의 그림자를 벽에 드리웠다. 감탄과 슬픔이 뒤섞인 감정이 내 가슴 속에 솟아올랐다. 윤순옥 할머니는 이제 진정한 여정을 시작했다. 한때 무너졌다가 이제 홀로 선 어머니의 용기로 집과 자신을 되찾는 여정이었다. 그날 아침 나는 잠이 오지 않았다. 밤새도록 할머니 걱정에 잠 못 이루었고 할머니의 모든 노력이 허사가 될까봐 두려웠다. 하늘이 밝아지자마자 주먹밥과 녹두 찹쌀 한 봉지, 따뜻한 생강차 한 병을 준비해서 할머니께 가져다 드리려고 했다. 오늘 같은 날 할머니가 아무것도 삼키지 못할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윤 여사는 어깨 부분이 바래고 해진 낡은 모직 코트를 입고 있었지만 오늘은 단추를 깔끔하게 채워놓았다. 그녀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적어도 이 코트는 나를 보호해줄 갑옷이니까요. 그녀는 서류철을 꽉 쥐고 있었다. 고지서, 세금 서류, 옛집 사진, 심지어 한 글자 한 글자가 그녀를 칼로 찌르는 듯한 메시지까지. 법원으로 가는 길, 차가운 바람이 그녀의 손가락과 겹겹이 쌓인 옷 사이로 스쳐 지나갔다. 나는 그녀 옆을 걸으며 그녀의 입술이 굳게 다물어져 있는 모습과 첫날처럼 슬픔으로 가득 찬 눈빛이 아닌 결의로 반짝이는 눈빛을 생생하게 보았다. 그녀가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그녀는 자신의 원통함뿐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한 수많은 어머니들의 원통함을 억누르는 듯했다. 우리가 막 법원의 차가운 계단에 발을 디딘 순간 가랑비 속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윤 여사님, 기다려주세요. 돌아보니 성민의 전처 지혜가 달려왔다. 머리는 젖고 얼굴은 빗물과 눈물로 범벅이었다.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요. 오늘 증언하겠습니다. 예전에 성민에게 돈을 빌리지 말라고, 집을 담보로 잡지 말라고 애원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이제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요.
윤 여사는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에는 슬픔이 가득했지만 비난은 없었다. 지혜의 손을 잡았다. 가느다란 손은 추위에 떨리고 있었지만 그 온기는 서로에게 마지막 폭풍을 헤쳐나갈 힘을 주는 듯했다. 법정 안의 불빛은 어두웠고 윤 여사의 얼굴은 더욱 초췌해 보였고 머리카락은 더욱 회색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나는 방청석에 앉아 성민을 보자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의 정장은 구겨져 있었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으며 눈빛은 애써 회피하는 듯했다. 몸은 구부정했고 어깨는 떨리고 있었다. 그는 윤 씨를 자랑스럽게 동네를 이끌며 자랑스럽게 만들었던 아들과는 거리가 멀었다. 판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한마디 한마디가 돌처럼 맑고 묵직했다. 해운구 인민법원은 원고 윤순옥과 피고 이성민의 주택담보대출 계약 무효 선고 청구 사건을 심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진우 변호사가 일어서서 또렷하게 진술했고 한마디 한마디는 모두의 가슴에 새겨졌다. 원고는 충분한 설명 없이 피고인인 자신의 아들을 믿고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피고는 계약의 진짜 목적을 숨겼습니다. 증인으로 지혜 씨를 초빙하고자 합니다. 정당은 침묵에 휩싸였다. 지혜 씨가 앞으로 나섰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성민 씨는 어머니와 저에게 그 집에 절대 손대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몰래 사채업자와 계약을 맺고 제 간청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집을 저당 잡았습니다. 변호사는 계속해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판사는 파일을 넘기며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저는 윤 씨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은 반쯤 감겨 있었고 입은 마치 기도하는 듯 움직였습니다. 마침내 판사가 말했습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법원은 계약서에 사기의 흔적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원고는 계약서에 서명할 때 자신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 충분히 설명받지 못했습니다. 법원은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저당 계약은 무효입니다. 집의 소유권은 윤순옥 씨에게 반환됩니다. 모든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합니다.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방 안은 온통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한숨도 박수 소리도 없었다. 오직 비서가 서류를 넘기는 소리와 바깥에서 빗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윤 여사는 천천히 일어서 법정 앞에 고개를 숙인 후 조용히 서류를 챙겼다. 눈물 한 방울도 한숨 한 번 쉬지 않았다. 그 순간 성민이 벌떡 일어나며 목소리를 높였다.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그러지 마세요. 저는 엄마 아들이에요.
하지만 그녀는 이미 돌아섰다. 한 걸음 내딛는 발걸음마다 오랫동안 그녀를 묶어두었던 고통스러운 인연이 끊어지는 듯했다. 법정 문 뒤로 그녀의 야윈 등이 사라지는 것이 보였다. 문이 너무 조용히 닫혀 아무도 닫히는 소리를 듣지 못했다. 법원 계단 위로 가랑비가 그녀의 얼굴을 스며들어 은빛 머리카락과 낡은 모직 코트 자락에 스며들었다. 그녀는 심호흡을 하고 눈을 멀리 바라보며 속삭이는 목소리로 말했다.
지붕을 되찾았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제 자신을 되찾았다는 거예요.
법원을 나서자 비가 그쳤다. 윤순옥 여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내 옆을 조용히 걸었다. 돌길을 걷는 그녀의 발걸음마다 오랜 세월 그녀의 가냘픈 어깨를 짓누르던 무거운 짐이 조금씩 풀리는 듯했다. 나는 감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녀 옆을 걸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위로의 말도 필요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녀는 강변 작은 찻집 계단 앞에 멈춰섰다. 노란 불빛이 차가운 오후 하늘에 따스한 빛을 드리웠다. 그녀는 자리에 앉아 젖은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눈앞에 광활한 강을 올려다보았다. 그녀의 눈은 멀게 느껴졌지만 더 이상 원망이나 기대는 없었다. 삶의 마지막 폭풍을 막 헤쳐나온 사람의 평온함만이 느껴졌다. 그녀는 깊이 한숨을 쉬었다. 마치 혼잣말처럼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전쟁은 끝났어. 하지만 또 다른 문이 열릴 거야. 남은 인생 동안 나는 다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해.
나는 그녀 옆에 앉아 그녀의 시선을 따라가며 평생의 슬픔을 씻어내듯 천천히 흘러가는 강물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윤순옥 부인은 새로운 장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평화와 자존감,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장을. 그날 오후 윤순옥 부인이 옛집을 나간 후 나, 이 오래된 이웃은 이슬비 속을 조용히 걷는 그녀의 모습, 비에 젖은 낡은 모직 코트, 가늘지만 묘하게 곧은 어깨를 계속 떠올렸다. 그녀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어떤 형체도 찾으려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그녀가 오랜 세월 어머니의 마음을 짓누르던 짐을 진정으로 내려놓았다는 것을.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바닷가 근처 하숙집 줄지어 있는 곳 끝에 있는 작은 방으로 이사했다. 그 방은 낡은 나무 침대, 작은 티테이블, 그리고 바다가 바로 보이는 창가에 놓인 의자 하나만 있는 소박한 방이었다. 가끔 채소와 죽을 가져다 주곤 했는데 매일 아침 생강차 한 잔을 들고 파도를 바라보는 그녀의 모습을 보았다. 바닷바람에 은발이 살랑살랑 흔들리며 낡은 드레스가 펄럭였지만 이번에는 슬픔이 아닌 묘한 평화로움이 그녀의 눈에 가득했다. 그녀는 구청에서 꽃꽂이를 배우기 시작했다. 아이들을 돌보느라 바빴던 시절에는 감히 생각해 본 적도 없었을 것이다. 빚 갚을 때 떨리던 그녀의 손은 이제 난초와 국화 가지를 하나씩 쥐고 낡은 도자기 꽃병에 조심스럽고 조심스럽게 꽂았다. 내가 갈 때마다 그녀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작고 예쁜 꽃병에 담긴 꽃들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눈은 소박하지만 깊은 기쁨으로 빛났다. 황 선생님, 저는 제 삶이 눈물뿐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꽃과 차, 파도, 그리고 평화로운 오후가 아직 남아있더군요. 어느 날 나는 그녀가 탁자에 앉아 두꺼운 노트를 펼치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 노트 한 장 한 장에는 빽빽하게 적힌 글씨들이 가득했다. 그녀의 펜은 한 줄 한 줄 정성껏 썼고 법정 한가운데 서 있을 때처럼 손이 더 이상 떨리지 않았다. 내가 묻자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바람처럼 가볍게 대답했다.
황 씨, 제가 겪은 일을 되새기려고 다시는 약해지지 않으려고 다 적었어요. 이 글을 읽는 사람이 저처럼 어리석지 않게 제 아이에 대한 사랑에 눈이 멀지 않도록요.
제가 여기에 쓴 이야기는 허구가 아닙니다. 사실입니다.
저는 그 아이를 직접 겪었고 고통받았고 일어섰고 한때 온 하늘이라고 생각했던 아이를 놓아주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그녀 곁에 앉아 파도 소리와 그녀의 목소리, 생강차 향이 나는 종이 위에 펜이 긋는 한 획 한 획을 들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탄이 가슴 속에서 솟아올랐다. 시간이 흘렀지만 나는 여전히 그녀가 매일 오후 해변에 나가 파도에 반들반들해진 매끈한 돌을 주워 모으고 지평선을 붉게 물들이는 노을을 바라보다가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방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았다. 그녀는 더 이상 옛집에 대한 이야기도 자신을 빚더미에 몰아넣었던 아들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 않았다. 그저 소박하게, 하지만 자유롭게 살았다. 그리고 내가 지금 들려드리는 이야기는 단언컨대 실화입니다. 윤순옥이라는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 한때 잃어버렸다가 되찾았던 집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한때 찢어졌지만 자존감과 결의로 다시 꿰맨 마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누군가 맹목적인 사랑의 어둠에서 벗어날 만큼 강인한지 의심했던 적이 있다면 순옥 여사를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저, 이 늙은 이웃이 그것을 제 눈으로 직접 목격했기 때문입니다.